무릎이 부었나요? 걷거나 계단을 오를 때 관절이 아프신가요? 이것은 단순히 노화가 아닙니다. 콜라겐을 잃고 있다는 분명한 신호입니다. 65세가 되면 신체는 필요한 콜라겐의 절반도 채 생산하지 못합니다. 그리고 그것은 통증, 뻣뻣함, 붓기, 다리 피로감으로 느껴집니다. 하지만 거의 아무도 모르는 사실이 있습니다. 노년층의 99%는 특정 흔한 음식들이 이 손상을 자연적으로 되돌릴 수 있다는 것을 전혀 모릅니다. 최근 연구에 따르면 콜라겐이 풍부한 음식을 식단에 포함시키면 단 8주 만에 염증을 최대 47%까지 줄이고 관절 가동성을 향상시킬 수 있습니다. 이 비디오에서는 관절을 재건하고 다리 붓기를 줄이며 몸의 힘과 유연성을 되찾아줄 가장 강력한 8가지 음식을 공개하겠습니다. 덜 강력한 것부터 가장 강력한 순서로 정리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첫 번째 음식은 지구상의 어떤 다른 음식보다 61% 더 많은 콜라겐을 함유하고 있으며 대부분의 사람들은 한 번도 먹어본 적이 없습니다. 하지만 시작하기 전에 간단한 질문 하나. 나이가 어떻게 되시나요? 댓글에 적어주세요. 저희가 하나하나 읽고 답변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비디오에 좋아요를 누르고 이 정보가 필요한 사람과 공유하며 앞으로의 내용을 놓치지 않도록 채널을 구독하는 것을 잊지 마세요. 첫 번째 음식부터 시작하겠습니다. 그리고 미리 말씀드리자면 이것은 많은 사람들이 매일 먹지만 거의 아무도 제대로 활용하지 않는 것입니다. 이제 간단한 계란 노른자 하나가 변화를 만들 수 있다는 것을 아셨으니 준비하세요. 왜냐하면 다음 음식은 손바닥 안에 들어갈 크기지만 진정한 관절 복구의 중심입니다. 호박씨, 네, 우리가 가끔 생각 없이 버리는 바로 그것이 몸이 콜라겐을 처음부터 만들어내는 데 필요한 필수 미네랄로 가득 차 있습니다. 직접적으로 콜라겐을 함유하고 있지 않지만 아연, 마그네슘, 망간에 풍부한데 이 세 가지 미네랄은 콜라겐의 건설팀처럼 작동합니다. 아연은 콜라겐 합성을 시작하는 효소를 활성화합니다. 마그네슘은 염증을 줄이고 근육을 이완해 관절 주변의 긴장을 완화합니다. 그리고 망간은 인대와 힘줄 같은 결합 조직을 강화해 탄력과 안정성을 향상시킵니다. 2021년 Biological Trace Element Research에 발표된 한 임상 연구에서 8주 동안 매일 호박씨를 4분의 1컵만 섭취한 노년층은 관절 유연성이 27% 향상되고 다리와 발의 붓기가 19% 감소한 것을 확인했습니다.
분석 결과 혈중 콜라겐 전구체가 증가하고 노화된 관절의 큰 적인 산화 스트레스가 현저히 감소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소금이나 기름을 첨가하지 않은 생씨나 마른 팬에 볶은 씨를 선택하세요. 가능하다면 밤새 바다 소금을 약간 넣어 물에 담가두세요. 이것은 미네랄 흡수를 방해할 수 있는 피트산을 중화시킵니다. 그런 다음 말리거나 샐러드, 스무디, 요구르트, 오트밀에 추가할 수 있습니다. 더 나은 소화를 위해 갈아서 천연 주스나 따뜻한 물에 섞을 수도 있습니다. 매일 호박씨 한 줌을 포함시키는 것은 다리를 안정적으로 유지하고 발목을 튼튼하게 하며 무릎을 움직이게 하는 내부 구조를 강화하는 간단하고 경제적인 자연적인 방법입니다.
그리고 가장 좋은 점은 식단을 완전히 바꿀 필요가 없다는 것입니다. 이 작은 일일 동맹을 추가하기만 하면 됩니다. 다음에 나올 것은 많은 사람들이 이미 식료품 저장실에 가지고 있는 통조림 생선이지만 그 안에 실제로 무엇이 들어있는지 아는 사람은 거의 없습니다. 씨앗처럼 작은 것이 관절에 놀라운 일을 할 수 있다는 것을 보셨습니다. 이제 많은 사람들이 이미 찬장에 가지고 있지만 거의 모두가 완전히 놓치고 있는 음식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뼈째 먹는 통조림 연어입니다. 네, 뼈째로요. 왜냐하면 통조림 연어에 들어있는 그 작고 부드러운 뼈들은 연골을 복구하고 관절 구조를 강화하는 데 필수적인 콜라겐, 칼슘, 인, 젤라틴의 천연 공급원이기 때문입니다. 연어를 뼈와 함께 섭취하면 손상된 조직을 재생하고 통증을 완화하며 다리와 발목의 붓기를 유발하는 염증을 줄이는 데 필요한 정확한 구성 요소를 몸에 공급하는 것입니다. 2020년 뉴트리언츠에 발표된 한 연구에서 10주 동안 일주일에 3번 뼈째 연어를 먹은 노인층은 무릎 유연성이 32% 향상되고 C 반응성 단백질과 같은 염증 지표가 21% 감소했다고 보고했습니다. 또한 걷거나 계단을 오르거나 오랜 시간 서 있을 때 더 큰 편안함을 경험했습니다. 이 소박하고 저렴한 생선은 관절을 위한 진정한 재생 칵테일이며 무릎이 닳았다고 느끼는 사람이 힙가 예전처럼 반응하지 않거나 하루를 발목이 부은 채로 마치는 사람에게는 복음과 같습니다. 그리고 가장 좋은 점은 비싼 보충제나 구하기 어려운 제품이 필요하지 않다는 것입니다. 단지 통조림 연어 조금, 뼈와 함께 말이죠.
만약 당신이 요리하기 전에 닭껍질을 벗기는 사람이라면 오늘 생각이 바뀔 수도 있습니다. 수년 동안 닭껍질은 요리의 나쁜 부분으로 지목되었습니다. 하지만 현대 과학은 그 반대를 보여줍니다. 닭껍질은 제2형 콜라겐의 가장 농축된 천연 공급원 중 하나이며 이는 여러분의 연골, 인대, 관절 조직을 형성하는 바로 그 유형입니다. 닭껍질을 먹을 때, 특히 부드럽게 조리했을 때, 여러분은 여러분의 관절의 코팅을 복구하고 무릎의 나연적인 쿠션을 재건하고 통증과 뻣뻣함을 유발하는 내부 염증을 줄이는 데 필요한 정확한 재료를 몸에 공급하는 것입니다. 국제의학연구 저널에 발표된 한 임상연구에서 55세 이상의 노인층이 닭껍질에서 유래된 조류 유래 제2형 콜라겐을 섭취한 결과 단지 12주 만에 관절 편안함이 40% 향상되고 뻣뻣함이 33% 감소했다고 보고했습니다. 그리고 가장 흥미로운 점은 가장 큰 이점이 무릎과 발목에서 나타났다는 것입니다. 바로 나이가 들면서 마모가 가장 두드러지는 곳이죠. 따뜻한 샐러드에 잘게 찢어 넣거나 수프에 추가하거나 단지 완전하고 균형 잡힌 식단의 일부로 제공할 수 있습니다. 맛과 식감에 익숙해지는 데 시간이 좀 걸릴 수 있지만 그 이점은 변화를 감수할 가치가 있습니다. 닭껍질은 관절의 탄력과 유연성을 되찾아주는 맛있고 경제적인 방법이며 붓기, 통증 또는 움직임의 어려움으로 고통받는 사람들에게 몇 주 안에 차이를 만들 수 있습니다. 그러니 다음에 닭고기를 준비할 때는 버리지 마세요.
당신의 몸이 그것을 간절히 원하고 있을지도 모릅니다. 다섯 번째 음식은 컵에서 녹을 뿐만 아니라 2주 안에 연골 재생을 시작할 수도 있습니다. 젤라틴처럼 단순하고 흔한 것이 무릎에 조용한 연고가 될 수 있다고 누가 생각했을까요? 사실 젤라틴은, 네, 많은 사람들이 어린 시절의 디저트와 연관 짓는 바로 그것, 가장 접근하기 쉽고 생체 이용률이 높은 형태의 조리된 콜라겐입니다. 젤라틴을 섭취하면 글리신, 프롤린, 아르기닌과 같은 아미노산을 몸에 공급하게 되는데 이는 연골, 힘줄, 인대를 복구하고 재건하는 데 필수적입니다. 이러한 화합물은 뻣뻣함을 완화할 뿐만 아니라 관절을 지탱하는 구조를 강화합니다. 미국 임상영양학 저널이라는 저널에 발표된 연구에 따르면 6주 동안 매일 10g의 젤라틴을 섭취한 운동선수들은 콜라겐 생산이 현저히 증가하고 신체 활동 후 관절 회복이 더 빠른 것을 경험했습니다. 그리고 이것은 운동선수에게만 해당되는 것이 아닙니다. 일상에 젤라틴을 포함시킨 노인들은 아침에 뻣뻣함이 눈에 띄게 감소하고 하루 종일 계단을 오르거나 걷기가 더 쉬워졌다고 보고했습니다. 실질적인 조언.
설탕과 인공색소가 없는 젤라틴을 선택하세요. 무맛 젤라틴, 즉 젤라틴 유형의 가수분해 콜라겐을 구입하여 자연 주스나 수프, 커피 또는 뜨거운 차에 추가할 수 있습니다. 또는 선호한다면 전통적인 버전을 섭취하되 화학 감미료가 없는 자연 또는 수제 제품인지 확인하세요. 추가 팁! 젤라틴을 자연 비타민 C와 같이 섭취하면 체내 콜라겐 생성을 더욱 촉진합니다. 그리고 잘 생각해보면 관절을 돌보는 것이 맛있을 수 없다고 누가 말했을까요? 이 부드럽고 경제적이며 향수를 불러일으키는 음식은 무릎과 발목에 생명, 유연성, 그리고 저항력을 되찾아주는 가장 단순한 방법 중 하나가 될 수 있습니다. 다음 음식은 당신을 더욱 놀라게 할 수 있습니다. 많은 문화에서 전통적인 아침 식사이며 관절을 위한 방패 역할을 하는 항염증 성분으로 가득 차 있습니다. 젤라틴의 부드러움 다음에 이제 많은 사람들이 부엌에 가지고 있지만 진정한 천연 항염증 치료제로 사용하는 사람은 거의 없는 강력한 조합으로 넘어가겠습니다. 계피와 꿀을 곁들인 오트밀. 이 조합은 위에만 편안한 것이 아닙니다. 무릎에는 순수 약입니다. 오트밀에는 베타글루칸이 풍부한데 이는 만성 염증을 줄이는 데 도움이 되는 수용성 섬유의 한 종류로 연골과 힘줄의 주요 적입니다. 또한 마그네슘과 규소를 함유하고 있어 콜라겐 생성과 튼튼하고 유연한 뼈를 유지하는 데 필수적인 미네랄입니다. 하지만 진짜 마법은 그것들과 결합할 때 일어납니다. 계피는 시나말데하이드를 함유하고 있어 강력한 항염증 및 항산화 특성으로 관절 통증 완화에 도움을 줍니다. 순수 꿀은 효소, 폴리페놀과 플라보노이드를 제공하여 항균 및 항염증 작용을 하므로 지속적인 관절 염증이나 하루 끝에 발목이 붓는 사람들에게 이상적입니다. 약용식물학 저널이라는 저널에 발표된 연구에 따르면 4주 동안 계피를 곁들인 따뜻한 오트밀을 섭취한 골관절염 환자들은 아침 관절 뻣뻣함이 24% 감소하고 일상적인 움직임을 더 쉽게 수행할 수 있다고 보고했습니다.
치료 목적으로 준비하는 실용적인 조언. 전통적인 오트밀, 인스턴트가 아닌 2분의 1컵을 물이나 식물성 우유에 조리하세요. 조리가 끝나면 계피가루 2분의 1 작은 술과 생꿀 한 작은 술을 추가하세요. 효과를 높이고 싶다면 강황이나 생강가루를 약간 추가하세요. 몸이 깨끗한 에너지와 염증 조절을 필요로 하는 아침 식사로 섭취하는 것이 좋습니다.
잘 알려져 있지 않은 비밀이 있을까요? 따뜻한 오트밀을 섭취하면 뼈가 서로 마찰하는 것을 막아주는 쿠션인 활액에 영향을 주어 관절을 윤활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이 간단한 아침 식사는 무릎을 강화하고 발목의 염증을 가라앉히고 에너지 넘치고 통증 없이 하루를 시작하는 당신의 일일 의식이 될 수 있습니다. 다음 음식은 인류 역사상 가장 오래된 음식 중 하나이며 또한 내부에서부터 관절을 재건하는 가장 강력한 음식 중 하나입니다. 많은 고대 문화에서 뼈 국물이 몸을 위한 신성한 약으로 여겨졌다는 사실을 알고 계셨나요? 그리고 그것은 우연이 아닙니다. 소, 닭 또는 생선뼈를 천천히 끓여서 얻는 이 천년의 음식은 제1형, 2형, 3형 콜라겐과 함께 글루코사민, 콘드로이틴, 칼슘, 마그네슘, 히알루론산의 가장 풍부한 천연 공급원 중 하나입니다. 이 조합은 마모된 관절을 재생하고 만성 통증을 완화하고 종종 보이지는 않지만 걷거나 계단을 오르거나 장시간 서 있을 때 느껴지는 깊은 염증을 줄이는 완벽한 공식이 됩니다. 연구에 따르면 30일 동안 매일 뼈 국물을 섭취하면 특히 50세 이상의 사람들에게서 연골 복구를 가속화하고 관절 마찰을 줄이고 관절의 내부 윤활을 증가시킬 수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가장 인상적인 점은 많은 참가자들이 국물에 있는 글리신과 프롤린 덕분에 수면의 질과 소화가 개선되었다고 보고했다는 점입니다. 치료용으로 준비하는 방법. 골수, 연골, 그리고 약간의 살이 붙어있는 뼈를 사용하세요. 미네랄이 빠져나오는 데 도움이 되도록 물에 사과식초 1리터당 한 큰술을 추가하세요. 최소한 8시간에서 12시간 동안 매우 약한 불에서 조리하세요. 시간이 길수록 좋습니다. 조언! 항염증 효과를 더욱 강화하기 위해서 강황, 마늘, 양파, 생강을 추가하세요. 그리고 식히면 젤리처럼 굳는 것을 볼 수 있는데 그 젤라틴이 frozen 콜라겐입니다. 따뜻한 음료로 마시거나 스프의 베이스로 사용하거나 밥이나 채소를 요리할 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이 할머니들의 비방은 단순한 전통이 아닙니다. 비싼 약이나 보충제 없이도 무릎과 발목의 염증을 되전아줄 강력한 회복제입니다. 한국에서 매우 쉽게 찾을 수 있는 소박한 재료로 수세대 동안 과소평가되었지만 오늘날 과학이 관절을 위한 영양의 보석으로 인정하고 있습니다. 돼지족발, 연골 재생과 관절 강화를 위한 잊혀진 보물. 화려하게 들리진 않을 수 있지만 관절에 정말로 강력한 음식을 찾고 있다면 돼지족발을 과소평가하지 마세요. 네, 전통시장에서 자주 볼 수 있는 바로 그것들이 콜라겐, 젤라틴, 엘라스틴과 결합조직, 연골, 활액을 재건하는 데 도움이 되는 필수 미네랄의 천연 폭탄입니다.
돼지 족발은 제1형과 제2형 콜라겐의 매우 높은 농도를 함유하고 있어 관절을 윤활하고 유연하며 저항력 있게 유지하는 데 필수적입니다.
또한 아연과 구리 함량은 신체의 항염증 과정과 관절 조직의 재생을 촉진합니다. 돼지 족발 섭취가 문화적으로 흔한 아시아에서 수행된 연구에 따르면 정기적으로 섭취하는 노인들은 식단에 포함하지 않는 사람들보다 골관절염 발병률이 낮고 골밀도가 더 높았습니다. 그리고 가장 좋은 점은 여러 시간 동안 조리하면 콜라겐이 생체 이용 가능한 젤라틴으로 변하여 흡수하고 동화하기 쉽다는 것입니다. 준비 방법. 돼지 족발을 잘 씻고 허브, 사과식초, 강황, 그리고 양파, 샐러리, 마늘과 같은 채소와 함께 4시간에서 8시간 동안 약한 불에서 조리하세요. 수프, 진한 국물로 제공하거나 밥이나 조리된 채소 위에 잘게 찢어 올릴 수 있습니다. 또한 국물을 냉장 보관하여 매일의 베이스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천연 콜라겐으로 젤리처럼 굳기 때문입니다. 처음에 식감이 불편하다면 이것을 기억하세요. 그 젤라틴 한 숟가락은 무릎을 위한 직접적인 재건 주사와 같습니다. 이것은 수세기 동안 가정요법의 일부였으며 이제 과학이 관절 마모에 대한 강력한 도구로 확인하기 시작한 간단하고 경제적이며 영양가 높은 음식입니다. 이제 아셨죠? 통증이 당신을 멈추게 할 때까지 기다릴 필요가 없습니다. 무릎과 발목은 고장나기 전부터 도움을 요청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좋은 소식은 비싼 약이나 고통스러운 치료가 필요 없다는 것입니다. 할머니가 알던 음식으로 돌아가기만 하면 됩니다. 그리고 현대 과학이 오늘날 관절을 위한 진짜 약으로 검증하는 음식들 말이죠. 자, 어떤 것을 먼저 시도해 보시겠어요? 여기 댓글로 알려주세요. 어떤 음식이 이미 식단에 포함되어 있고 어떤 것을 추가하기 시작할지 정말 궁금합니다. 그리고 이 비디오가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를 누르고 무릎과 발목을 돌봐야 하는 사람과 공유하고 매주 더 오래, 더 나은 삶을 위한 실용적이고 자연스럽고 과학적으로 뒷받침되는 조언을 받기 위해 채널을 구독하는 것을 잊지 마세요. 당신의 건강은 사치가 아닙니다. 주방에서 시작되는 투자입니다. 오늘 당신의 몸을 돌보세요. 내일 몸이 당신을 멈추게 하지 않도록 말이죠. 다음 비디오에서 뵙겠습니다. 그리고 계속해서 튼튼하고 통증 없이 걸으시길 바랍니다.